임인년에는 대체적으로 개띠 분들의 운세가 그렇게 사나운 때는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. 황후대신당입니다. 오늘은 임인년 한 해 개띠들의 운세를 좀 봐드릴까 해요. 일단 총운으로 봐드릴 거고요. 그리고 재물, 아니 애정운이라던가 건강운으로 좀 이렇게 연애운 이렇게 순으로 해갖고 좀 한번 봐드릴게요. 일단 임인년의 개띠분들 운세적으로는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. 뭐든 좀 하는 일도 좀 술술 풀려가라. 어떠한 직장이라던가 직장의 일적으로 좀 욕심을 좀 내셔야 되는 한 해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지금 뭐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장의 문도 여시는 데 있어서 좀 욕심을 낼 수 있는 그런 한 해. 그리고 직장의 승진운도 바라봐라. 아니면 좀 이동을 할 일이 있어. 아니면 왜 직장이 좀 나랑 여기도 괜찮기는 하나 좀 더 욕심을 내가지고 좀 다른 직장을 좀 이동해볼까라는 이런 생각들도 드실 거 아니야? 그럴 때는 직장 전환할 수 있는 전환점으로 좀 시작하기에 좋은 한 해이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좀 좋을 듯 해요. 이게 좀 개띠분들이 두루두루 뭔가가 시작하기에 좋고 명예를 높이기에도 좋고, 그리고 인간들 관계, 우리 왜 주변 사람들과 관계에 있어서 뭔가 좀 인정을 받고, 우리 개띠, 그러니까 개띠 성향들을 보시면 좀 어떠한 부분들이 칭찬에 무색하다고 칭찬을 하게 되면 더 잘하게 되고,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더 잘한다 잘한다 더 잘하고 이런 성향을 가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. 그냥 많은 칭찬으로 해서 많은 상승으로 해서 더 열심히 해서 더 열심히 뛰어서 더 인정가로 갈 수 있는 그런 한 해를 좀 맞이하시면 좋을 듯 해요. 새로운 일이든 하던 일이든 하던 일에서 그 자리에서도 뭔가 명예와 뭔들 이렇게 승진의 운도 바라볼 수 있다고 하니 많은 참고들을 하셔갖고 개띠분들 좋은 한 해로 좀 시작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일단 총운으로는 그렇고요. 제일 중요한 거 금전, 뭐든지 금전, 뭐 연애, 뭐 건강 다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재물운으로도 불려갈 수 있는 그런 한 해입니다. 하지만 사람이 때로는 아무리 좋다 좋다 하더라도 이거는 이제 포괄적이고 개개인 차이는 있겠다마는 아무리 잘 풀린다 하더라도 그냥 맥혀서 더 이상 풀리지도 않고 풀릴 길도 보이지도 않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야. 근데 이 얘기가 내 입에 맞네, 내 상황에 맞네, 안 맞네 보다는 그냥 이런 기운이 원래 있을 운이지만 나는 왜 이럴까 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주시라고 늘 일러는 드리잖아요. 일단 재물운으로도 운때는 너무 좋아요. 아까 직장운도 있어라는 거, 명예를 높인다라는 건 그만큼 내 위치가 더 높이 올라갈 일이 있다라는 거고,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는다는 거는 인정을 받는다는 건 인정 싹값이라는 것도 있잖아. 그럼으로 인해서 재물이 두루두루 올리는 그런 기운이다. 하지만 일러드릴 수 있는 건 있는 자리에서예요. 있는 자리에서 더 크게 밟고 올라가고 내 자부심도 자존심도 챙겨가라. 인정을 받아서 가라고 일러드리는 거거든. 그거는 꼭 인지를 하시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새롭게 이 얘기를 꼭 일러드리는 건 뭐냐면, 새롭게 자꾸 과하게 막 직설적이고 도 아니면 뭐야. 그리고 내질릴 때 확 내질리는 게 지름신도 많이들 왔다 갔다 하는 띠가 개띠들의 성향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럴 때 너무 방심은 하지 마셔라. 방심하는 순간 손해를 본다던가, 방심하는 순간 사기를 당한다던가, 방심하는 순간 있는 눈도 눈먼 돈 같이 훅 하고 날아가는 기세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너무 과한 탐심은 가지지 마시고 욕심도 내지 마시고 모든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해서 노력의 대가로 내 자리 위치를 높여서 가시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연애운입니다. 연애운은 좀 안 좋은 소식이 좀 따라드네요. 부부간에는 오해 아닌 오해와 아니면 배려 아닌 배려심이 너무 없어나서, 아니면 서로가 좀만 이해하면 되는데 그 이해심마저도 없어나서 이별의 공방을 뜻하기도 하고요. 근데 그 내 상대, 배우자가 아닌 내 직성으로 내 화로 하여금 이별을 부를 수 있는 그런 화는 들어와 있다. 그래서 이별 공방은 좀 조심해서 잘 피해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일단 사람 간의 배려가 중요하잖아요. 배려하면서 모든 인내를 함으로 인해서 그것만큼 상대방에게나 나에게나 더 좋을 거야. 왜냐면 화가 없어지니까. 그러니까 두루두루 부부간에 좀 화합을 이뤄가고 서로 간에 배려를 좀 가지신다 하면 공방수는 좀 고비를 넘어가듯이 넘어갈 수 있고 피해갈 수 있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.
그리고 만약에 연인간 이어가던 연인이 있잖아요. 똑같습니다. 부부 공방에 배려심이 없고 뭔가 이해심이 없어서 어떠한 오해로 인해서 아니면 연인들 간의 의심으로 인해서 아직 시작도 안 했고 결혼을 바라보면서 만나시는 연인간 분들도 있으실 거 아니야? 근데 그거조차도 의심이 올라와서 왜 이런 거 있잖아. 의심이 뭐가 있겠어. 바람이 난 건 아닐까? 아니면 뭐 저 속을 몰라놔서 많은 표현은 해준다 하지만 내 직성에 그게 성이 차지 않아서 그걸 오히려 되려 오해와 의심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거지. 그래서 때 아닌 때 이별하지 않아도 될 커플들, 정말 궁합대도 잘 맞는데 그 궁합이 잘 맞음에도 불구하고 이별을 뜻할 수 있는 그런 공방은 들어와 있다. 그러기에 좀 3, 4월 달, 음력달로는 3, 4월 달, 그리고 8, 9월 달 그 한 해에 좀 그 달수를 좀 그 직성이 올라오는 것만 좀 누르고 잘 지켜서 2년간으로 연인으로 잘 지켜가시다가 혼사줄의 문도 열고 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을 좀 받으셨으면 해요. 솔로이신 분들, 왜 솔로는 안 일러주냐 또 그러시겠지. 솔로분들 새로운 인연은 들어옵니다. 새로운 인연은 들어오기는 하나, 다만 정말 신중히 생각해서 만나십시오. 개띠분들이 도 아니면 뭐듯이 사랑도 확 금사빠, 금방 사랑에 빠진다고 해서 금사빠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랑을 주었더니 결과적으로는 상대에게 받는 건 사랑이 아니었더라. 아니면 내가 사랑을 줬더니 내가 줬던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 아니었더라 하면서 스스로가 좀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연인의 운때가 들어와 있다고 해요. 그러니 사람은 신중히 생각해서 내 인연줄에 잘 맞는 인연줄을 손을 붙들고 새롭게 만나더라도 옳은 인연으로 같이 이렇게 두루두루 맞춰갈 수 있는, 그래서 이쁜 사랑들 많이 하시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. 임인년에는 대체적으로 개띠 분들의 운세가 그렇게 사나운 때는 아니에요. 개개인 차이는 있다라는 건 꼭 참고를 하시고요. 모든 기회가 왔을 땐 기회를 잡아야 되고 모든 게 어떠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일이라 하면 적극적으로 항상 나서서 모든 열심히 하려는 그런 부분들의 욕심을 좀 내시고 어떠한 탐심은 내지 마시래. 뭔가 과한 탐심이라는 거 과한 욕심인 거잖아요. 딱 내 입지에 맞는 것까지에만 욕심을 내시라고 꼭 일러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개띠분들의 총운으로 이렇게 운때를 봐드렸어요. 그리고 개띠분들 참 건강운을 얘기를 안 해드렸네요. 건강운도 두루두루 이렇게 개띠분들은 이제 신축년이 개띠분들이 좀 운세적으로 건강이 조금 사나운 때였어요. 임인년에는 모든 내 체력 단련, 체력 단련을 해서 좀 열심히 해서 내 스스로의 내 건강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다만 또 뭔가가 발끝에 화가 들듯이 넘어져도 깨지는 거고, 달리다가도 넘어지면 깨지잖아요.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할 때도 잘못 보면은 잘못 헛디뎌서 또 사고가 연발할 수 있고, 그런 식으로 그렇게 내 병을 만드는 그런 질병도 따라들 수 있는 그런 낙마수도 모든 게 어떻게 낙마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건강에 해를 줄 수 있는 그런 운때이기 때문에 두루두루 거리 조심하셔라, 계단 조심하셔라, 코앞에 보여지는 모든 앞길에 있어서도 눈으로 제일 조심해서 좀 바라보시면서 어떤 화병, 몸의 질병, 모든 낙마수의 병들 이런 거는 좀 잘 비켜가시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해서 임인년의 개띠분들 한 해의 운세를 봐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